안녕하세요. 오늘 11월 12일 HD한국조선해양입니다. 자, 주주님들 지금 이 HD한국조선해양 관련해서요. 자, 굉장히 중요한 정보가 나왔어요. 자, 제가 먼저 확인을 해봤는데 이거 너무 급한 내용이라 한시라도 빨리 주주님들께 공유해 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준비한 거니까요. 빠르게 받아보셔서 자, 어떠한 내용인지 이거 꼭 확인하시고 준비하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 이 HD한국조선해양이요. 뉴스 한번 보실게요. 자, 이틀 전에는 자, 4천억대의 컨테이너 수주를 했다. 목표는 73% 달성을 했다라고 하고요. 게다가 자, 해상 운송의 최대 난제였던 이 배터리 화재 문제를 근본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기술을 확보했다. 자, 계속해서 좋은 이슈들이 나오고 있어요. 게다가 인도 조선소와 상륙함 사업을 또 추진을 하고 있다라고 정말 호재가 정말 줄줄이 사탕으로 이어져 있는데요. 주가는 왜 이렇게 쉽게 이 고점을 넘어서지 못하고 있을까요? 이 부분 생각해 보셔야 되겠죠. 지금 세력들 계속해서 끌어내리면서 흔들고 있는데요. 상황이 이러다 보니 주주님들 아, 이거 손절을 좀 해야 하는 건지 아니면 좀 더 지켜봐야 되는 건지 많이 고민을 하시고 계시더라고요. 자, 그래서 제가 오늘 들어온 이 정보 일일이 다 공유는 해드렸는데요. 내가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어떠한 결정을 하는 것보다는요. 일단 이 정보부터 확인을 해보시고 결정을 하셔도 전혀 안 늦어요. 정말 제 마음 같아서는 이 내용들을 그냥 보내드리는 것보다 영상에서 정말 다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유튜브 정책상 그렇게는 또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자, 그래서 이 HD한국조선해양 관련해서요. 모든 내용을 무료로 주주님들께 100% 무료로 보내드릴 겁니다. 이거 빠르게 받아보셔서 확인하셔야 되겠죠. 010-2718-9452 조양. 자, 이거 제 개인 번호니까요. 걱정하지 마시고 주말, 야간 상관없이 정말 편하신 시간대에 문자 남겨주세요. 010-2718-9452 조양. 자, 두 글자 남겨주시면요. 정보 무료로 제가 순차적으로 보내드릴 건데요. 이 원본 파일 그대로 보내드릴 거니까 빠르게 읽어보시고 준비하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제가 영상에서는 이렇게 정보를 보내드린다고 말씀을 드려놓고 뒤에서 답장으로는 이렇게 금전적인 요구를 하면서 귀찮게 하는 거 아니냐 이런 생각하시는 분들 간혹 계시는데요.
제가 영상에서 확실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자, 정보 무료 맞습니다. 100% 무료 맞고요. 다행히 문의 주시는 분들이 정말 많이들 계셔서 저는 일단 이 정보부터 먼저 보내드려요. 확인을 해보시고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답장을 달라고 말씀을 드리거든요. 그래야 소통을 하면서 수익을 볼 수 있는 거잖아요. 그쵸? 자, 중요한 건요. 이 HD 한국조선해양만의 정확한 이 핵심 내용과 상승 재료, 그리고 언제 어디서 어떻게 상승이 나오는지 이 상승 날짜까지 꼼꼼하게 체크해서 실시간으로 보내드리는 거니까 이거 빠르게 확인하셔야 돼요. 이렇게 지금 막 흔들린다고 해도 신경 쓸 필요가 없는 게요. 이 정보 확인해 보시면은 왜 그러는지 정말 그 이유 딱 알게 되실 거예요. 정말로 내가 이렇게 몰랐던 부분들이 많이 있었나 하실 정도로 정말 깜짝 놀라실 건데요. 빠르게 이 정보 확인하셔야 되겠죠. 010-2718-9452 조양. 자, 문자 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이 정보 정말 자세하게 알려드리는 거니까요. 밤이든 낮이든 상관없어요. 나는 이거 빨리 받아봐야겠다 하시는 분들 문자 남겨주세요. 문자 들어오는 순서대로 제가 차례차례 지금 전달을 해드리고 있거든요. 자, 주주님들 이거 지금 기회를 잡아야 이 고점 탈출은 물론 수익까지 제대로 챙기실 수 있으세요. 이 기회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요. 정보 무료 맞고요. 그렇다고 여러분들의 개인정보를 비롯해서 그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 절대 하지 않습니다. 부담 갖지 마시고요. 010-2718-9452 조양. 자, 두 글자 남겨주시고요. 어떠한 내용인지 직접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